저희는 지금 욕지도 운동장 자리라는 곳에 내렸습니다. 운동장 자리에 내려서 벵에돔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5시 30분, 이제 두 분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밑밥을 만들고 계시고 이쪽은 밑밥을 벌써 뿌리고 계십니다. 채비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2제로보다 조금 약하게 해서 그 뭐라 해도 1.25 목실에다가 G7 목돌 하나 물렸어요.
찌는요?
G는 2제로 이하입니다.
투제로 이하가 뭐죠?
2제로에서 부력을 체크해서
네.
그러니까 G8 정도의 부력이라 해야 되나?
아, 이 체크해서 여기가 표시를 해놨네요.
예, 예. G8 정도. 잔존 부력이. 그러니까 G8을 달면은 물이 안 갈 때는 깔아앉아요. 물이 가면은 안 깔아앉고.
사전에 다 미리
ledge는 전부 다 이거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조류에 따라서 G7, G6, G4, G5 이런 식으로 그 목수를 한 3m 정도 그랬을 계획입니다.
목줄 3m 1.25요.
예. 예.
원줄은 몇 호예요?
1.5호.
1.5 semi floating이요?
예, 여기 작년에 울릉도에서 부실이 95 잡은 원줄입니다.
<laughs>
토네이도 수준불패.
수전불패.
일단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에도 입질이 올 수 있는데,
미끼는 뭐 쓰실 계획이세요?
크릴.
크릴로 시작하고, 보통 빵가루 밑밥 하면은 빵가루 미끼 쓰잖아요.
예. 근데 제 안에는 저기 크릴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 밑밥에 왜 크릴을 많이 섞어 오셨어요?
예.
예. 미끼는 뭐뭐 준비하셨어요?
크릴하고 빵가루 밖에 준비 안 했어요.
두 가지 준비했어요? 아, 염색 크릴이네요?
내가 만드는 냄새.
아, 크릴, 염색 크릴 직접 만드신 거라고요?
예.
뭘로 염색하신 거예요?
맥색이.
매생이요?
예.
매생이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죠?
전날, 그, 먹고 뿌려가지고 잘 섞어가 하루 숙성.
예. 네. 아, 매생이를 크릴하고 같이 섞어 가지고, 아, 숙성을 해 놓는다.
하루 전날.
그러면은 저렇게 물이 들어요?
예.
따로 가공은 안 하고요. 섞어 놓기만 하면 돼요?
예.
예.
이거 다 갈주면 안 되는데, <laughs> 그치?
<laughs> 직접 매생이로 염색하신 크릴 미끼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다 염색이 돼 있어요.
아, 밑밥용 크릴을 미리 매생이에 섞어 가지고 염색해서 지금, 밑밥을 넣으신 거네요.
염색을. 예. 예.
그렇게 하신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밑밥하고 미끼하고 같은 색을 동조로 시키기 위해서.
아, 처음 봅니다. 이렇게 밑밥까지 염색해갖고 하는 거. <laughs> 자,
똑같은 조건으로 공조를 시키면.
한 마리 하였습니다. 기준치 넘나요?
네.
예. 낚시 시작한 지 한 25분 정도 지났을 때 한 마리 하였습니다. 어디서 입질 받았어요?
아, 전방 25m.
25m 좀 멀리 치셨네요.
예.
밑밥은 어디 치셨는데요?
아, 앞에 세 주걱 주고, 낚시자리 두 주걱.
자, 연속 입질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마리째. 자, 두 마리째 낚으셨습니다. 이것도 삼켰어요, 바늘을?
예.
입질이 활발한, 뭐 활성도가 좋나?
늦었어요.
아, 챔질이 늦었어요?
어신이 빨리 안 와가지고, 출가할 때까지 기다리더만.
아, 그래도 바늘을 꿀떡 삼킬 정도면은. 자, 발 앞에 이렇게 잡어용 밑밥 서너 주걱 하고 한 20m 정도 밑밥을 멀리 뿌려서 그곳을 공략합니다. 자, 지금 두 마리 하였습니다. 아, 방금 뜰채질을 했습니다. 씨알이 괜찮은가 보죠? 첫 곡이죠?
네.
채비 어떻게 쓰고 있어요?
아, 저는 제로 알파.
제로 알파.
예, 제로 알파에 바늘 위에 50cm 위에 G7 뽕돌 하나 물렸습니다.
네. 그리고 전유동으로요.
네네.
목줄은 몇 호예요?
목줄은 1.25입니다.
1.1 몇 미터 주셨어요?
약 한 4.5m 정도.
4.5m. 아, 길게 주시고 하네요. 잘 기다려 보세요. 아, 벵에돔이 끌려오다가 발밑으로 박아버렸네요. 상당히 힘을 썼었는데 지금 거의 다 올라와서 목줄 절반 이상이 나온 걸 보면은 바로 발밑 직벽에 박은 것 같습니다. 오, 나옵니다. 나왔습니다. 오우, 씨알이 좋은가 봅니다. 뜰채질. 야, 우여곡절 끝에 나왔습니다. 발밑에 한번 꽉 처박혀서 꼼짝도 안 하다가 씨알이 좀 좋네요.
에, 이건 한 30, 한 5? 35? 안 되겠습니다.
30은 무조건 넘을 것 같고,
아유, 오늘 35 되겠습니다.
예. 긴꼬리 아니에요?
이게, 아, 이걸 맞습니다.
긴꼬리 같은데. 예, 긴꼬리네요.
아이고야.
요즘 잡어 때문에 빵가루만 가지고 밑밥 많이 쓰잖아요.
예.
근데 크릴을 섞은 이유가 뭐 따로 있을까요?
집을 빨리 시키려고 했는데, 잡어도 많이 달라들지만 벵에도 빨리 달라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빵가루만 썼을 때보다 집어 속도가 빠르다 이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욕지권에는 잡어가 있다 해도 6월달까지는 새우가 잘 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리돔이 지금 바닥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자리돔은 새우를 잘 안 건드리는데,
그러니까 자리돔 많을 때는 크릴 미끼를 써도 그렇게 따먹힐 염려가 별로 없다 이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약간 뒤쪽으로 던져가지고, 그래, 다른 차 들어오면은 벵에가 있으면 벵에가 먼저 올라오는데, 오늘 뭐가 안 맞는갑다.
예.
물이 안 가서 그런가.
조류가 너무 안 가긴 하네요. 자, 방금 연달아 두 마리 잡아서 지금 네 마리째 조과를 올렸습니다. 잠깐 저희 갔다 온 사이에 <laughs> 두 마리 잡으셨는데, 어떤 상황에서 입질을 받았어요?
아, 막기 세조 붙이고, 빵 느끼 던져놨고, 예, 그래서 채비 정렬되는가 동시에 쭉 가져갔는데, 요번에도 기다리고 있다.
빵가루 미끼예요? 예. 예.
그 채비가 정렬됐는데,
밑밥 떨어진 자리에 막 자리돔이 수면 아래 새카맣게 몰려들었습니다. 미끼 떨어진 곳은 저 밑밥보다 한 3m 바깥쪽이죠. 자, 지금쯤 이제 미끼하고 밑밥하고 어느 정도 만났을 것 같은데 입질 오면 지금 와야 되는데.
나가야 돼. 가만히 가라.
왔어요. 예. 바늘빼기도 직접 만드신 거라고 그러는데 오늘 벵에돔이 조금만 챔질을 늦게 하면은 삼켜버리네. 벌써 두 번째죠, 삼킨 게.
예.
직접 만든 바늘빼기로 얼마나 잘 빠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흔들면 빠지네요.
예.
오. <laughs> 뭘로 만든 거예요?
내가 민물 바늘떼기 이래가,
예. 민물 바늘빼기를 좀 개조했어요?
예.
어떻게 해요?
그렇게 좌측으로 불에 달가서 구부가 돌렸어요.
아, 약간 옆으로 휘었네요.
예.
예. 조금 전에는 바늘을 삼켰기 때문에 이번엔 약간 일찍 챔질했는데, 예, 또 한 마리 추가합니다. 연달아 1분 간격으로. 또, 이거는 아까보다 큽니다. 기준치 충분히 넘겠습니다.
이봐라.
오우, <laughs> 바로 떨어졌네요.
요래 들어가요, 이 술에. 이 술에, 그렇게,
입술에 딱 정확하게 걸렸죠.
그래, 빨리 치면은 챔질이 안 된다.
챔질 타이밍 잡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너무 빨리 채면은 챔질이 안 되고, 약간만 늦으면은 삼키고, 방금은 정확하게 입술에 걸려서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걸리려면 바늘 빼는 시간도 절약되고 편하고 고기도 안 다치고 좋은데요. 지금 연달아 4마리가, 또 입질 왔습니다. 예, 연달아 5마리째. 이번에는
이게 건드린다니까, 그래.
자리돔입니다.
이게 건드려.
<laughs>
빵가루도.
입술 끝에 살짝 걸려 나왔네요. <laughs>
빵가루도 자리가 건드린다.
빵가루 미끼도 자리돔이 잘 따먹습니다. 원래 여러 마리가 쪼아먹다가 재수없는 놈이 바늘에 걸려 나오는 거예요. 밑밥을 치니까 새카맣게 자리돔이 올라오는데 그 틈을 뚫고 미끼가 목줄 길이 이상으로 내려가서 정렬되면은 지금 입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 연속 그렇게 입질이 왔고요. 이게 채비 정렬되기 전에 자리돔이 먼저 쪼아 먹어 버리면 빈바늘이 되니까 입질을 못 받는 거고, 정렬이 됐습니다. 지금 정렬되자마자 찌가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아이씨.
빠졌어요. 이게 헛챔질. 근데 확실히 들어갔는데 챔질 타이밍 잡기가 참 애매합니다. 자, 오늘
에이!
<laughs> 너무 팔팔하네. 자, 오늘 지금 인터뷰를 못하겠노.
에이!
손 다칠라.
그러니까.
예, 오늘 간단하게 소감 좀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